이곳은 대구 달성군에 위치한 한정식 맛집입니다. 오늘 먹어볼 음식은 분량 가득한 석쇠불고기와 장어구이입니다. 먼저 석쇠불고기를 먹어봤는데요. 입에 넣자마자 석쇠불고기 특유의 불향이 느껴졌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이었습니다. 이곳에선 석쇠불고기에 문어를 추가할 수 있는데요. 가게 특제 소스와 함께 먹어보면 문어가 정말 쫄깃하고 부드러웠습니다. 빨간 양념에 구워진 장어구이는 양념이 장어의 맛을 해치지 않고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. 장어가 입안에 넣자마자 사르르 녹아버리더라고요. 여러분도 대구 달성군에서 한정식을 맛보는 건 어떠신가요?